예, 안녕하십니까, 배고남입니다. 이제 3월이고 꽃과 함께 떠나는 배고남의 출장기. 오늘 부산입니다. 오늘 KTX로 부산을 갈 거고요. 오늘 할 배는 총 3대인데, 리갈 볼보펜타 가솔린 엔진이 달려있는 배, 한쪽 엔진이 시동이 안 걸리는 문제 중점적으로 보고요. 그 다음에 얀마 엔진, 라군 요트에 달려있는 얀마 엔진 축 진동이 있고 소리가 있어서 그거 두 번째로 볼 거고요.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커민스 엔진, 싱글 엔진 달려있는 배 같은데요. 그거 일단 기본 점검해드리고 뭐 어떻게 관리하시는 요령 같은 거 알려드리고 뭐 그렇게 한 3대 정도 됩니다. 열심히 KTX를 타고 한번 가보죠. 갑시다, 부산으로. 네, 홍콩에서 사온 제 새 출장 가방이에요. 부품을 많이 샀더니 많이 넣었더니 가방이 되게 무겁네요. 가보시죠. 어우, 쌀쌀해. 일단은 뭐가 문제냐면 연료 압력이 정상치보다 한 2배 정도 됩니다, 지금.
높아요.
연료 압력 자체가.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연료 압력 조절이 안 되고 있다는 얘기고, 연료 압력 조절을 여기서 해요, 이 엔진은. 연료 압력이 높으면 뭐가 문제가 되냐면 처음에 분사할 때, 연료를 분사할 때 연료량이 너무 많아져요. 그러면 정화 플러그가 금방 젖어버립니다. 불꽃은 그대로인데 연료량만 잔뜩 들어가는 거예요. 그러면 첫 시동이 실패하면 그 다음에 계속 안 걸립니다. 정화 플러그가 연료에 젖어 있기 때문에. 그리고 일단 연료 압력을 저 연료 압력 조절기에서 조절을 못 할 거고, 그러면 보통 저 연료 압력 조절기를 빼보면 거기에 이게 망이 있어요. 그 망에 찌꺼기로 거기가 막히면 압력이 높아지는 증상이 있어요, 이 엔진은. 근데 그러면 그 찌꺼기를 청소하면 연료 압력은 낮아지는데, 문제는 그 찌꺼기가 어디서 오느냐. 보통은 연료 펌프에서 옵니다, 그 찌꺼기 자체가. 그래서 만약에 증상이 반복되면 청소해갖고 잡히면 한동안은 쓸 거예요. 그리고 정화 플러그 바꿔주고 뭐 그러면 한동안 쓸 건데, 근데 또 다시 찌꺼기가 생겨가지고 또 연료 압력이 높아지면 또 시동성이 안 좋아지는 그런 증상이 생기거든요. 그런 경우에는 이제 연료 펌프를 바꿔야 되는 그런 경우도 있죠. 근데 일단은 한번 빼서 뭐 망이 어떤지 한번 상태 한번 보죠. RPM이 높아서 나무젓가락으로 구멍을 막았다.
네. 그래서
이건 아닌데. <laughs>
정품 부품이 아니.
ISC가 규격이 안 맞으면 그럴 수 있죠. 일단은 문제가 제가 지금 갖고 온 부품들이 그런 것들이에요. 근데 보니까 지금 요 캡도 바꿨고, 정화 플러그도 뭐 여러 번 바꿨겠죠. 근데 일단은 연료 압력 조절기 고장을 해결을 해야, 그래서 연료 압력을 정상치로 떨어뜨려야 이 엔진은 시동이 걸릴 거고, 그 다음에도 문제없이 시동이 될 테고, 그 다음에 저 ISC는 다른 부품을 하나 갖고 와서 ISC를 교환을 해서 ISC가 공회전을 정상적으로 잡도록 해줘야 돼요. 나무젓가락을 꽂아 써서 안 될 건 없지만 그래도 정상으로 돌려야 되겠죠. 한번 손을 좀 대봐야 되겠네요. 오늘 제가, 야, 이게 고장나는 경우는 없는데 이 압력 조절기가 이렇게 망을 찢어버리면, 아무튼 이건 다시 하나 구해봐야 되겠네요. 이 가솔린 엔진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일단 기본적으로 오일은 체크하실 거 아닙니까? 그 다음에 오일, 그 다음에 연료 필터, 그 다음에 또 뭐 있냐면 이제 그 드라이브 쪽에는 이제 zinc, anode, 또 중요한 게 해수 펌프, 임펠라, 그렇게 5가지 정도가 기본입니다.
예. 1년에 한 번은.
그래서 1년에 한 번은 바꿔야 되는 거죠. 무조건 바꾸고, 그 다음에 여기서 약한 부분이 뭐가 있냐면 해수 펌프에서 물이 잘 새요, 이 엔진이.
음. 음.
그래서 그런 임펠라 바꿀 때 그 안에 실 요만한 거 들어가거든요. 그것까지 같이 바꿔주면 또 1년 무사히 지나가는 거고. 그 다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저 연료가 찌꺼기가 많이 끼는 이유가 연료 펌프에서 펌프 자체가 손상이 되면서 찌꺼기가 나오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은 이제 연료 필터 자주 바꿔주고, 그 다음에 엔진이 조금이라도 이상 증상이 있을 때 압력 같은 거 체크해 가지고 한번 점검 받으시는 것도 좋고, 뭐 그거죠. 사실 선내기에서는 그 안에서 대부분 고장이 다 나니까. 보면은 배기 매니폴드 이런 거는 한 번씩 좀 바꿨던 것 같아요. 그것도 오래된 배들은 이제 거기서 물이 잘 새거든요. 근데 이건 다 바꿔놨으니까 그나마 됐고. 그러면 뭐 그 안에서 대부분 문제가 생깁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드라이브 쪽인데, 드라이브 쪽은 대부분 다 이제 뭐 줄걸림이라든가 아니면 저렇게 물 새든가 뭐 그런 것들이니까 그런 것들만 확인하시면 되죠. 저 샤프트가 지금 1cm가 아니고 한 2cm 정도 되겠네요. 앞뒤로 움직이는 게. 그죠? 아니 근데 지금 자국을 보니까 한 2cm 정도 됩니다. 움직이는 폭이. 그러면은 이거는 엔진에서 볼 게 아니고 샤프트를 봐야 되겠네요. 뒤에 나가서 샤프트를 한번 보죠.
야, 이거는 정확하게 하려면 축을 다 빼봐야 되겠습니다. 지금 축을 앞뒤로 유격을 잡고 있는 게 뭐냐면 저 앞에 지금 동으로 된 구리스 니플 있는 자리 보이시죠? 호스 밑에. 그게 지금 축 전체를 잡고 있어요. 앞뒤로 유격을. 근데 거기가 지금 아무 역할을 안 하고 거기서 그냥 축이 앞뒤로 왔다 갔다 합니다. 그게 지금 잡고 있지를 못해요. 저게 지금 어떤 구조로 생겼는지를 봐야 되는데 안에 구리스가 잔뜩 있어가지고 뭐 아마 이 안에 베어링하고 샤프트가 빠지지 못하게 키 같은 게 있을 것 같아요. 저도 이런 구조는 처음 보는데 여기 자체에서 앞뒤 진동을 못 잡아주니까 전체 샤프트 전체가 전진을 넣으면 앞으로 쭉 갔다가 후진을 넣으면 뒤로 쭉 와 빠져요. 그래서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 요 뒤에 지금 mechanical seal 있죠?
네네.
실이 배가 전진을 하면 물이 줄줄줄 셉니다.
음,
후진을 하면 샤프트가 뒤로 쫙 밀리면서 안 새고.
음,
지금 이 샤프트가 빠져나가지 않게 잡고 있는 거는 이 mechanical seal의 앞에 공이 잡고 있는 거예요, 지금.
음,
그나마 저게 있어갖고 지금 안 빠지는 겁니다, 뒤로. 근데 지금 구조상 다른 데는 없고 샤프트를 중간에서 앞뒤로 진동을 잡아주는 자리가 지금 요 자리밖에 없어요. 여기서 잡고 있는 거거든요, 지금 이 자리가. 이 자리가 지금 역할을 못하는 거예요, 지금. 잡지를 못하는 겁니다, 샤프트를. 그 샤프트를 빼내고 요 장치를 드러내서 안에 구조를 보고 뭐 때문에 저기 지금 앞뒤로 그냥 움직이는지 그걸 알아내야 돼요. 예, 돌아가 보죠. 간략하게 점검을 마쳐드렸습니다. 근데 리갈은 연료 트러블, 볼보펜타에서 유독 연료 트러블이 많죠. 연료 압력도 높고 정상치보다. 그 다음에 인젝터도 하나 열려 있는 거, 열린 상태로 고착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참고로 저 엔진 볼보펜타 가솔린 엔진의 연료 압력 정상치는 43psi입니다. 지금은 측정해 보면 50에서 60 정도를 넘나드는데 높은 편이죠. 그래서 나중에 다시 와서 점화계통 부품은 잔뜩 갖고 왔는데 하나도 못 쓰고 다시 와야 되겠네. 그 다음에 라군은 샤프트를 누가 개조했나 봐요. 근데 샤프트 중간에 잡고 있는 부분이 샤프트 앞뒤로 움직임을 잡아줘야 되는데 전혀 잡고 있지 못하고 후진을 넣으면 샤프트가 뒤로 빠져나가고 전진을 넣으면 앞으로 쿵 하고 밀립니다. 그래서 그거는 나중에 배가 워낙 커서 상가한 다음에 샤프트를 빼서 분해를 해봐야 뭐가 문제인지 정확하게 나올 것 같아요. 자, 저는 이제 올라가 봐야죠. 다 했으니까. 뭔가 해결을 해드렸으면 좋겠는데 제가 갖고 온 부품이나 장비로 해결이 안 돼서 좀 안타깝습니다. 가방 한가득 겁나게 무겁게 수많은 공구하고 부품을 갖고 왔는데 정작 원인은 딴 데 있었네요. 자, 올라가 보죠. 내일 또 견적 드리고 다른 일정을 또 잡아드려야 되니까. 예, 부산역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. 오늘 출장은 어차피 진단 출장인데 해결을 못 해드려서 좀 아쉽네요. 다음에 또 와서 꼭 해결을 해드리죠. 자, 배고남은 부산 올 때마다 사가는 황공어묵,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<clears throat> 어묵 세트 하나 사서 돌아가겠습니다. 다음에 다시 부산에 왔을 때 2부로 영상을 이어가 보죠. 배고남이었습니다.